어, 안녕하십니까. 카돌이 디테일링의 카돌입니다. 아, 오늘 차량은 음, ppf 보호 필름을 할 거고요. 어, 본넷, 제가 말씀드렸듯이 본넷을 하면 좋은 점이 이제 돌방으로부터 해방될 수가 있고, 예, 버그가 맞더라도 어, 도장면에 해를 안, 안 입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새똥 같은 거는 이제 산성기가 있어서 도장면을 파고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런 염려도 없고, 보호필름 일단 바르면은 그냥 신경을 거의 안 써도 돼요. 세차할 때도 어, 그, 그닥 힘든 작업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, 지금 보호필름을 바를 거예요. 휴대폰에다가 보호필름 발라보신 분들은 왜 발라야 되는지 알죠? 떨어져도 어, 이게 뭐 직접적으로 유리가 어, 바닥에 닿았을 때, 떨어졌을 때 그 충격하고 필름이, 보호필름이 들어가서 받은 충격하고는 다르니까 깨질 때도 있고 뭐 안 깨질 때도 있고, 어, 그 대신에 이제 바른 것과 안 바른 것과 차이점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차에도 똑같이 어, 지금 표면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 도장면을 어느 정도 다 정리한 상태예요. 좀 깨끗하죠. 그래서 도장면을 정리한 상태에서 무조건 피피에프를 발라야 됩니다. 그래서 좀 작업을 할 차량 할 거고, 이 차가 이제 하면서 어 제가 조금 조금씩 보여드릴 텐데, 예, 필름 작업이 뭐 간단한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작업을 할 겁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이제 시공하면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